고기도 부드럽고 두툼하고 그 음식들이 되게 신선해, 신선하다 그럴까요?
참 착한 식당 뭐 이런 이런 분위기. <laughs>
Tes copains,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-midi fêter ton anniversaire.
야채하고 치즈하고 결합해서 하면은 어떤 맛이 날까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았습니다.
사장님 어디 가세요?
아, 농장에 그 야채 농사도 지어야 되고 가게에서 야채 좀 가지러 가요.
여기가 이틀 쉬, 쉰다고 그러는데 그동안 농사 지으시나 보더라고요.
저 돈가스집 주 재료를 갖다 거의 다 생산하는 곳입니다. 이제 채소라든가 이제 주 재료에 대해서 잘은 몰랐는데 제가 직접 농사를 지어 보니까 재료 하나하나마다 이제 특성이라든가 그런 걸 알게 되니까 훨씬 더 이제 그 요리가 제가 이제 생각해도 조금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사람 맛이 나는 돈가스랄까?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하다 보면은 야채 향도 나고 치즈 향도 어우러지고 해서 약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싸고 있습니다. 그 빵가루 묻혀서 즉시 튀겨야지만이 바삭한 맛이 살아있고 안에 이제 고기에 그 우리가 감칠맛 나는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이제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어, 좀 데코레이션도 좀 새롭고요. 딴 데보다 좀 한백 스타일이 푸짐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어, 돈가스 집을 갖다가 이제 뭐 더 이제 그, 그 번창한다기보다 이제 제 음식을 먹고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.